어, 확실히 가까이 오니까 훨씬 더 잘 보입니다. 그죠? 저희 다 잘 보이시죠, 지금?
여기가 저기가 사 층이죠?
네.
그러면 이 층이 어디예요? 그 밑에 층이겠죠? 그럼 삼 층이 어디예요? 그 위에 층이겠죠? 그럼 사 층이 어디예요?
사 층.
어? 아, 삼 층, 사 층이 같이 있는 거예요?
아.
어, 어.
여기가 일 층, 여기가 이 층, 여기가 일 층, 여기가 이 층, 이 층,
여기가 지하 일 층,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. 아, 여기 어디죠? 네?
조금만 기다려, 우리가 가까이 간다.
네, 이곳에 있는 스테이를 눈에 더 가득 담기 위해서 요정을 한 명 더 불러보겠습니다. 내려와요, 계단 요정.
계단 요정! 계단 요정! 도와줘!
포켓몬 아닌가?
우리들끼리 얘기하는 거군요.
아, 계단 요정이 좀 느려요.
아, 그래요?
네, 좀 느긋한 성격이어가지고.
되게 뻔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
네.
밥은 드셨는지요?
먹었니?
밥 먹었어요?
그럴 줄 알았어요.
밥 먹었어요?
어.
왜 못 먹었어요? 왜 몰라? 뭐?
여기서 내가 가장 멀리서 왔다, 손. 어디서 왔어요?
어디서 왔어?
저 호주요.
아, 호주. 아, 멀리서 왔구나.
네.
누가 호주보다 더 멀리서 왔다, 손.
호주가 비행시간이 몇 시간이지?
어디서 왔어요?
아, 호주. 오, 오.
호주. 호주에서 왔어요.
부산에서 왔어요.
오.
오, 부산이야.
집에서 왔다, 손. 집에서. 부산이야? 저도 집에서 왔어요. 반갑습니다. 집에서 경기도 김포에서 왔다. 뭐야, 왜 여기 있네? 야,
아,
아, 요정님 오셨네.
그럼 저희는 계단 타고 왔으니까 계단으로 다시 한번 가보시죠.
아, 오케이.
나 가르마 타고 왔는데.
난 가르마 타고 왔는데? 난 커피 타고 왔는데?
난 케이크 타고 왔는데? 나는 가을 타고 왔는데?
나는 리듬을 타고 왔는데?
아직 박자를 타고 왔는데?
빈이 형 박자 못 타잖아.
어제 보니까 그렇게 하더라.
죄송합니다.
승민이한테 좀 배워야겠다.
오늘은 좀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.
이제 따뜻한 무대.
자.